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 그리고 하루에 2리터씩 마셔야 된다. 이런 건강 상식이 잘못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그래서 오늘은 나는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경우에 물을 많이 마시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런 분들은 꼭 오늘 영상 끝까지 보세요. 안녕하세요. 관절과 만성염증TV의 오창훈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건강하게 물을 마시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루에 물을 2리터 마셔야 된다는 말은 틀렸습니다. 물이 나쁜 게 아니라 이 물을 감당할 수 있는 정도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특히 저와 함께 치료하고 계신 분들이나 혹은 관절이 아파서 운동을 한 지 오래됐다, 운동하지 못한다, 이런 분들, 이분들은 가을, 겨울이 될수록 한여름이 아니라면 과하게 마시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이 수분을 배출하는 통로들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마시는 물, 음료수, 그리고 먹게 된 음식들, 그리고 신진대사를 통해서 만들어진 수분들이 한 절반 남짓 정도는 소변으로 배출하고요. 그리고 나머지들은 폐호흡할 때, 그리고 이 피부호흡들, 땀 등으로 배출합니다. 그래서 아파서 운동 못하는 분들, 집안일만 겨우 하는 분들이라면 일단 이 폐호흡부터 줄어들기 때문에 평균의 건강한 사람들의 그 물 섭취량에 비해서는 조금 줄어드는 게 오히려 정상일 수 있어요. 또 본래 피부가 건조하거나 땀이 잘 나지 않는 체질이었다면 물을 많이 마실수록 우리 신장이 소변을 배출하는데 과도한 일을 하게 되겠죠. 그 한계를 넘어갈 때 몸이 부고 무겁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럼 나는 도대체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그 기준부터 정하고 주의사항을 좀 더 알아보도록 하죠. 우리가 마시는 물의 섭취량에 영향을 주는 것은 첫 번째로 체중, 그리고 폐호흡량, 운동량 혹은 노화와 함께 긴밀하게 연결된 두 번째 요소, 그리고 피부호흡, 땀, 계절, 온도 등 이런 요인들과 관련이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여러분이 섭취해야 될 물의 양 기준을 잡는 첫 번째는 체중이에요. 여러분이 60kg이라면 곱하기 3을 해서 6, 3, 18, 첫 자리 1 뒤에 소수점을 찍어서 1.8리터 이렇게 마시면 된다, 이렇게 기준을 잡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이 물을 다 마셔야 한다가 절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사실 거의 건강한 사람, 한참 혈기왕성한 사람들이 마실 수 있는 거의 최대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운동선수나 평균, 우리 같은 평균 사람들 이상의 정말 과도한 운동을 할 때, 그런 때는 좀 더 마실 수 있는 것이지 이걸 꼭 마셔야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 먼저 기억해 주세요. 체중에 비례해서 계산한 그 섭취량을 맥시멈 최대치라고 잡고 다음과 같은 요소들이 있으면 한 가지씩 줄여가는 거예요. 첫 번째, 운동을 하는지, 두 번째는 땀이 잘 나는지, 피부가 건조하지는 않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연령이 많아서 활동이 너무 적은지, 그러니까 집안일만 겨우 하는지, 이 세 가지 요소를 보고 계산하시면 돼요. 각 항목에 따라서 150cc 또는 200cc를 빼시면 되고, 단 연령은 연령의 변화, 활동에 따라서 0부터 200까지 여러분이 적절히 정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체중 50kg에 약 60세 되는 여성분이라고 해볼게요. 집안일 정도만 하고 운동하거나 일을 하지 않아서 호흡을 가쁘게 하거나 땀 흘릴 일이 별로 없다, 이런 분이라면 기본 섭취량 최대치가 50kg 곱하기 3에서 1.5리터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런 각 요소에 의해서 1리터 정도를 드시면 됩니다. 단 여기에 계절에 따라서, 그리고 내 연령이 60이 아니고 40이다, 70이다, 혹은 걷기만 하더라도 그 숨이 차가지고 좀 허걱됐다, 이런 요소들에 의해서 물량을 좀 더하고 빼고 해서 그 정도 부분에서 드시면 돼요. 그때그때 상황 개인에 따라서 편차가 너무 많기 때문에 딱 잘라 말할 수는 없지만 그 범위 안에서 여러분이 조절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사실에도 불구하고 개인차가 정말 클 수밖에 없는데도 물을 자꾸 많이 마셔야 된다고 그런 정보들이 넘쳐나는 게 사실 참 문제예요. 특히 젊은 분들, 건강한 분들 많이 드시는 건 별 탈이 없고 상관없습니다. 그분들 말리진 않아요. 그런데 뭐 고혈압이 있다, 갑상선이 있다, 당뇨가 있다, 이런 물을 많이 마셔야 된다, 이런 정보는 정말 잘못됐어요. 예를 들면 고혈압에도 물 많이 마셔라 이런 말이 있던데, 혈압이 오르는 요인 중에 하나도 수분이 정체된 체내 수분량이 올라갈 때도 혈압이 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 이뇨제를 쓰는 경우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물을 무조건 많이 마시라뇨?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고지혈증, 혈액의 점도를 묽게 하기 위해서 물을 마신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물을 달고 사실 거예요? 혈액이 묽을 정도로 계속 물을 집어넣으면서 신장에 충분히 무리를 줄 수 있는 그런 상황들 만들지 않으셔야 되고요. 그런 방법으로 혈액을 묽게 하고 혈전이 쌓지 않게 해서 중풍을 예방하겠다. 그러면 애초에 운동하고 걸으면서 하세요. 그런 운동 습관들이 물 많이 마실 수 있는 것도 감당해 줄 수 있고, 물 많이 마시기보다 훨씬 더 중풍 예방 효과가 높으니까요. 실제로 제가 전에 병원에 근무할 때 외래로 자주 오시던 환자분이 한 60 정도 되셨던 분인데 물을 체중을 빼겠다고 3리터씩 드신다더라고요. 뭐 이제 효소 업체에서 이제 그런 방법을 알려주셔서 했는데 제가 과하다, 너무 많다, 좀 줄이시라 했는데 듣지 않으셨어요. 아니 물처럼 좋은 게 어딨냐고, 왜 말리냐고, 살 빼겠다고. 근데 그분이 나중에 그 입원할 때 혈액 검사를 했는데 그때 간 수치가 올랐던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과 원장님한테 야단 맞고 물을 이제 다시 줄이셨는데, 그 간 수치 오른 정도가 간에 치명적이다 그런 뜻은 아니고, 몸에 그만큼 필요 이상의 쓸데없이 과부하를 주면은 우리 오장육부 중 어디든 무리를 좀 받을 수 있습니다. 쉽게 신장이나 방광만 떠올릴 수 있는데 이렇게 간에도 무리를 주고 소화기관, 비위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 꼭 알아주시기 바래요.
자, 이제 중간 점검 해보면 물은 개인마다 섭취량이 다를 수 있다. 그래서 계산하는 법 보았고요. 내가 운동을 잘 못할수록, 아플수록, 다른 질환이 있을수록 주의해서 마셔야 합니다. 과유불급, 물이 나쁜 게 아니고 물을 감당할 수 있는지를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물을 낭비하는 습관을 없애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하루에 1리터 정도 마셔야 몸이 붓거나 소변을 자주 보거나 이런 불편함이 없는 나의 적정 섭취량인데, 그럼 중요한 것은 이 작은 1리터 물을 가지고도 정말 효율적으로 쓰는 거죠. 그럼 어떤 경우에 이 물을 낭비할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술과 커피, 녹차, 홍차 등과 같은 이뇨를 시키는 그런 음료들, 요걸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너무 짜고 너무 단 인스턴트 식품들, 빵, 초콜릿, 찌개류들, 소금이나 설탕, 하얀 소금, 백설탕을 과하게 섭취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그럼 가만히 보면은 우리 만성염증을 대처하고 줄이는 방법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신기한 건강 정보보다는 기본을 잘 지키는 걸 바탕으로 하고 그 바탕 위에서 취사 선택하는 지혜가 좀 필요해요. 자, 이렇게 물 낭비하는 습관들 없애는 방법들 중요하고요. 근데 이 생수나 맹물을 드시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비릿하거나 이런 분들, 이제 각각의 이제 이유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일부러 꼭 맹물 생수를 드셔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 경우는 그 볶음 보리라든가 현미차, 찬물 잘 못 마시고 위장이 좀 차갑다면 둥글레차 정도 연하게 타셔가지고 그렇게 생수 대신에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안전하게 드시는 방법은 한꺼번에 많이 드시는 거 하지 않는 거예요. 그걸 드셔도 충분하고 소화에 방해, 지장이 없는 분들은 상관없는데 좀 많이 드시기 어렵다 이런 분들은 꼭 조금씩 나누어서 드시고요. 그리고 특히 입이 말라서 물을 자꾸 드신다는 분들, 이분들은 많이 마셔도 보통 그런 입마름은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벌컥벌컥 마시기보다는 이 입 마름만 혹은 가슴에 열만 살짝 내려줄 정도로 조금씩 나눠서 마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물과 관련돼서 진찰을 받고 치료가 필요한지 확인해 보셔야 되는 그런 증상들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마시는 물보다 소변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다. 두 번째, 매 시간마다, 한 시간마다 소변이 마려워서 가야 한다. 세 번째, 자다가 소변 때문에 깨는 게 2번 이상이 된다. 네 번째, 마셔도 해결되지 않는 입마름이 있다. 다섯 번째, 물을 많이 마시지 않는데도 붓는다. 몸이 붓는다. 다리가 붓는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입이 마르는데도 물이 잘 들어가지 않는다. 마셔지지 않는다. 자, 이분들은 대체로 치료가 필요한 경우들이 많은데 당장 치료하기 어렵다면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물을 조절하고 물을 낭비하는 습관들부터 좀 조정해 보세요.
오늘은 물을 많이 마셔야한다, 그 잘못된 한마디 때문에 피해를 보고 계신 저희 환자분들 종종 뵙다 보니까 드린 말씀이었어요. 지금도 물 좀 줄여서 드셔야겠어요 말씀드리면 왜 물을 못 마시게 하느냐 이런 분들 많아서 참 답답하고 진료 시간을 낭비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 영상 준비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꼭 건강 상식들 볼 때 건강한 사람들 위주로 되어 있는 거와 내가 아플 때는 좀 다르다는 사실 좀 그 점 아시고 가려서 취사 선택해서 들으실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좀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런 지혜를 위해서 이런 건강 상식들 앞으로도 틈틈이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